드디어 지금 제가 공부했던 논문을 발표하러 가보고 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제가 논문 리뷰 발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 화면에 보이는 게 논문 제목인데요. 여기서 두 가지 키워드만 잡고 가면 2dimensional perovskite를 사용했다는 점, 그리고 coherent phonon의 transport로 설명을 하려 했다는 점, 이 두 가지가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러한 감소하는 경향성이 나타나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먼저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phonon의 scattering 메커니즘대로라면 이 인터페이스가 늘어나는 대로, 즉 n이 커지면 인터페이스가 늘어나는데 이때 인터페이스 사이의 spacing이 늘어나기 때문에 더 큰 mean free path를 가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, 이런 경우라면 n이 증가할 때 열전도도가 더 크지 않겠냐라고 예측했지만 이런 phonon의 particle description으로 설명되지 않는 그 반대의 경향성을 가진 이런 측정 결과를 나타냈기 때문에 이를 이제 coherent phonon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 발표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 발표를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. 이번에 발표 준비 기간이 길었는데 드디어 끝나서 너무 개운하네요. 오늘은 제가 인턴십 프로그램 동안 실험하는 모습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실험에 레이저 장비를 이용하는데요. 이 레이저가 직접 눈에 들어가게 되면 시력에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 보안경을 꼭 끼고 실험을 진행합니다. 이 장비는 TDTR입니다. 물질의 열 전도도를 측정하는 데 사용하는 장비로 기본적인 원리는 물질의 온도 변화로 인한 에너지 반사율 변화를 측정하는 것입니다. 레이저가 두 갈래로 나뉘어 펌프 역할을 하는 레이저는 샘플의 온도를 높이고, probe 역할을 하는 레이저는 샘플의 온도 상승으로 인한 에너지 반사율 변화를 측정해 열 전도도를 구합니다. 레이저 장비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 장비를 켜고 끌 때마다 출력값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샘플을 측정 장비 위에 고정하고 있습니다.
샘플의 위치를 조절하여 난반사가 적은 적당한 표면의 위치를 찾습니다. 샘플 위치에서 레이저의 초점을 맞춰주고 두 레이저의 도착 지점을 일치시켜줍니다. TDTR을 실행하여 얻은 데이터를 그래프로 출력하고 있습니다. 측정한 데이터를 MATLAB 프로그램에 불러와 분석하여 재료의 열 전도도를 결정합니다.
졸업하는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.
네, 원래 뭐 얘네들한테도 말했지만 사실 저는 별 감흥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제 또 막상 친구들 학위복 입은 거 보고 <laughs> 이제 막상 다 이제 다 떠나간다 생각하니까 이제 진짜 조금 <laughs> 약간 아련함도 있고, 아 이제 제가 이제 4년 동안 이제 학교를 열심히 다녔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.
울지마, 울지마.
이제 뭔가 뿌듯하면서도 약간 복잡한 약간 이런 조금 아련하기도 하고 그런 복잡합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너에게 재료공이란?
재료공학에서 <laughs> 네, 저는 금속과 뭐 그런 재료들을 배웠지만 저의 인생의 재료들을 쌓아갑니다.
<gasps> 으야!
하나, 둘, 셋.